Good morning, people. 붓다 코드에 오신 여러분들, 이제 부자 코드가 이제 팍팍 꽂히길 그렇게 맨날 요즘 기도하고 있답니다. 우리가 그 첫사랑도 한순간 휠이 꽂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안에 부처님 코드가 딱 작동을 하게 될 때 자기도 모르게 이 모든 세상이 자기 거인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돈이 있잖아요. 돈을 베풀면 들어오는 돈의 흐름이 더 강해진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기 안에 돈이 나가면 그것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자기의 그 돈의 흐름이, 왜 우리 돈은 우주의 피라고 전번 시간에 제가 드린 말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가 순환이 잘 되면 점점 혈관이 튼튼해지고 그런 것처럼 이 돈도 자기가 잘 씀으로 인해서 오히려 흐름이 강해짐으로 인해서 혈관도 튼튼해지고 점점 이게 이제 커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굉장히 멋있는 그 표현이 있는데, 진짜 부처는 남을 돕는 것은 신에게 돈을 빌려주는 행위라고 한다는 그런 제가 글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저도 그래요. 스님인데 스님이고 알면서도 제가 말하자면 뭐 어떻게 아직까지 많이 풍족치 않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돈을 베풀거나 쓸 때 다시 생각하게 되죠. 왜냐하면 나가면 없어지는 것 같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먼저 시간에 얘기했죠. 나로부터 나오는 것은 다 꼭 돌아온다. 다 내 거다. 그래서 돈이 이렇게 나감으로 인해 가지고 베푸는 것으로 다른 형태로 돌아오죠. 똑같이 1,000만 원을 빌려줬다고 해서 1,000만 원이 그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어떤 기업의 큰 기회로 다가온다든지, 아플 때 목숨값이 더 수명이 길어진다든지, 자손이 발복한다든지, 어떤 그 돈은 이 우주를 행복하게 하는 피인데 그것이 너무 정체되어서 돈을 쓸 줄 모르고 그냥 자기 안에 그냥 욕심으로 모아만 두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피가 탁해지고 썩는 것처럼 자기 운명을 행복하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뭐든지 이렇게 써야지 되는데 화엄경에 보면 꽃은 아니 나무는 꽃을 버려야, 꽃이 펴야 우리가 열매가 맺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꽃을 버려야 열매를 가질 수 있고, 강은 강물은 강을 버려야 어떻게 바다에 이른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생각의 변화, 이 물질이나 돈이나 생명이나 모든 인연은 결국은 내가 바르고 새로운 쪽으로 계속 코드를 해피풀을 붙여나갈 때 그것이 오히려 선행을 하였으면 성과, 그죠? 그래서 더욱더 큰 돈과 행복한 힘으로 자기한테 돌아온답니다. 이 세상은 깨달음이 뭐냐면 다 내 거야. 그래서 이 주변에 보는 안과 밖을 그걸 inner mandala, outer mandala라는데 스님 뒤에 지금 만다라가 있죠. 저게 이제 우주의 중심 구멍인데 하나의 그 중심이자 모두를 통하게 하는 사인이랍니다. 빛의 구멍인데 그걸 통해서 나가는 돈이나 물질이나 우리의 소리, 말이나 생각은 이 사이클을 통해서 이걸 부처님의 구멍이라 그래요. 부처님의 원 사이클, 우리가 깨달음의 사인이라 그러죠. 만다라. 이것을 통해서 나가는 것은 점점 생명력 모두를 살리고 행복하게 한답니다. 돈도 나쁜 쪽으로 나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범죄가 일어나게 되고 병이 들게 되고 자손을 오히려 망하게 하게 되고 자기도. 왜냐하면 우리가 죽어서 가져가는 것은 돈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그 돈을 가지고 무슨 일을 했느냐를 가지고 가는 거죠. 그래서 절에서는 불사도 하고 부처님 좋은 일에 여러분들이 기부도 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그래요. 이런 법칙을 모를 때, 아주 철이 없을 때는 사실 어디 가서 기부하거나 돈을 낸다는 것은 왜냐하면 불안하고 내가 가진 것이 많을 때 기부를 해야지 하지만 여러분들 어느 방향으로 내가 그 빛의 흐름을 만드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0,000원이라도 1,000원이라도 10만 원이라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기부하는 쪽으로 우리가 구멍을 만다라 사인을 톡 건드리다 보면 그것이 처음에는 흐름이 약하지만 나중에는 강한 물줄기가 되어서 돈의 흐름이 생기면서 우리가 하수도가 물이 빠지게 될 때 유입이 되지, 하수도가 막혀 있으면, 나가는 쪽이 막혀 있으면 이 인풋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들어오는 것이 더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은 지수와 풍공이 흐름이야. 흐름. 돈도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다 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는 생각과 기부와 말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 코로나 시대가 정리되면서 또 새로운 여러 가지 흐름들이 생기는데, 우리가 지금 당면해져 있는 건 이 경제에 대한 이 숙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붓다 코드는 이제 그야말로 21세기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하고 부자가 되게 하고 부처가 되게 하는 만다라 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붓다 코드야말로 이제 우리가 공부하고 수행하고 봐야 될 아주 드라마틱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주 행복하게 하고 로맨틱하게 하고 막 즐겁게 유니크하게 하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 동희 스님 지금 처음이라 아직 이 붓다 코드를 통해서 이제 스님은 기존의 불자들도 많이 만나지만 뭔가 젊은 여러분들, 젊은 그대 잠 깨어오라 그런 방송. Good morning 깨웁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happy full Buddha 코드로 우리는 마음이 원하는 그대로 행복한 부자가 되었다. 공유와 좋아요, 좋아요, 구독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네. 빛나는 해피불, 빛나는 해피불, 빛나는 해피불, 빛나는 해피불.